오늘은 이번엔 나야. 왜? 난 당건맨. 어, 뭐야 얘. 얘 뭐야? 아, 맞다. 이번엔 드래곤 닌자라고 했지? 어이, 드래곤 닌자 덤벼라. 나는 엄청 빠른 스피드로 공격을 할 수가 있다.
그럼 나도 마찬가지.
어이, 어이, 넌 유튜브 채널 뭐를 보지?
난 리르 채널 본다. 그리고 꿀종이라도 보지.
그래. 악당이랑 나랑 통하는 게 있긴 있구만. 야, 근데 리르 채널 너무 재밌지 않냐?
그러니까 구독 안 한 사람들은 안 보지.
자, 여러분들 싸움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알겠나요?
알겠습니다. 야, 너 누구랑 말해? 어?
어? 아, 에이씨. 아, 그냥 재밌어서 따라해봤어! 이 녀석.
난
그건 너인 것 같은데! 야!
내가 너보다 이 녀석. 안 되겠다. 난 드래곤이라 했지?
그렇지. 잠깐만, 저 칼은 dragon sword? 아니, 저것은 엄청나게 셀 텐데. 와, 야, 씨. 엄청나게 세군. 아니, 너 엄청나게 스피드가 빠른걸?
그럼 나도 마찬가지.
이봐.
랄랄라. 저 공격. 뭐야, 공격 못하다니 친구 나도 내려와줘야 되겠군.
아!
내려와줘도 게임 못하다니.
이런 약 올리지 마라! 너가 강력한 거야! 이런 드래곤이어서 그런지 하늘까지 날 수가 있어! 이런, 내가 상대하기는 아직이야. 나도 좀 업그레이드 해야 될 것 같은데? 아니야, 좀만 더 있다 하자.
한 대도 못 때리는 걸 안 되겠다. 변신이다.
나도 그렇다면 업글! <laughs> 난 이제 철검맨이다!
너 가져간다.
흐아! 이 녀석 엄청나게 세구만! 아니, 너무 세!
덤벼라.
아, 체력이 별로 없어! 이 녀석. 아, 너무 센걸? 야, 비겁하게, 그럼. 아, 엄청나게 센데? 왜 이렇게 세, 얘?
헤헤. 안 되겠군. 변신.
에?
이 아저씨 비켜봐. 야, 나도 숨게. 비켜! 오케이, 들어왔다. 숨자. 뭐야, 뭐야, 너도 뚫 수 있었냐? 안 돼! 나 떨어진다! 죽어라! 아, 너무 세, 이거. 야, 너무 센 거 아니냐고!
응.
야! 이게 공격력이 몇인 거야, 드래곤?
네 체력 똑같아.
아니, 공격력!
29댐.
뭐, 29댐! 저기요, 29댐이요? 잠깐만요, 잠깐만요, 29댐이요? 29댐? 너무 세잖아! 아! 나 죽어! 다 죽어라!
응?
저거 너무 세. 저거 사기야.
기다려봐.
저거 핵이야.
잠깐만.
체력 좀 업그레이드 해야 된다고!
응.
안 그러면 나 이거 못 이겨!
걔 감히? 내가 기다리라 했는데 다 깨졌어.
아, 몰랐어. 미안하다고!
야, 분명 기다리라 했을 텐데.
아? 뭐야, 엄청나게 빠른걸? 야! 스피드가 너무 만만치가 않아!
근데 너 뭐 한 거야?
잠깐만, 새로운 기술까지? 이거 엄청나게 세군! 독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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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독이 풀렸다. 야! 체력이 아무리 많아도 이 녀석은 못 이겨. 안 되겠다. 딴 친구를 보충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지?
있냐?
아! 여기에서 내가 제일 약골이란 말이야. 망치고는 맨날 한 체력이 몇 조 되던데요? 엄청나게 세구만. 야, 공격력은 내가 좀 세도 체력은 내가 제일 약하다고. 망치맨은 맨날 체력 몇 조더만. 아! 망치맨을 모르지.
진짜?
어씨.
진짜네.
아, 와, 씨. 엄청 아파! 엄청 아파! 잠깐만, 저거 자동으로 공격하게 하는 게. 아? 내가 체력을 업그레이드했지.
어떻게?
얘기지?
안 되겠다. 여기에서 1단계 더 업그레이드! 아, 업그레이드 못해. 이 녀석 업그레이드하게 가만히 놔두질 않아.
자기.
아, 뭐야 이거. 야, 드래곤맨인데 왜 이걸 쓰는 거야? 안 되겠다. 띡띡띡띡.
오.
야, 비행군 너 있어? 혹시 너가 나타나서 공격 좀 해줘.
야, 나 이제 도망가야 된다.
이번에.